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8 호주 프로야구 질롱 코리아와 멜버른 에이시스의 경기, 오늘은 호주에서 돌아오신 허규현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기록도 좋습니다만 신체적인 조건도 좋고 2015-16 마이너리그 미네소타에 있었고 그다음에 독립리그를 이제 작년 금년 뛰었던 선수예요.
올 시즌 두 번 등판을 해서 승리가 한 개 있고 0.82의 평균 자책점을 11이닝 동안 보여줬습니다.
네.
자, 질롱 코리아의 창단 첫 승을 이끌었던 장진용 선수가 이제 그 바로 다음 경기 이제 오늘 선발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자, 이제 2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권광민 3번 타자입니다.
딱 의식하고 들고 있네요.
권광민의 타구가 시원하게 뻗어갑니다. 오른쪽으로 선취점!
예.
솔로 홈런 권광민입니다. 아, 참 권광민 선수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컸는데 자, 이렇게 또 서서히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권광민입니다.
예. 네.
아, 타율이 1할이 조금 넘고 있는 루디 마틴이고요.
예.
출루율 역시 2할 초반입니다.
세 시즌 연속 20개 이상의 도루를 했으니까.
예, 그러나 첫 타석 장진용이 선발 마운드에서 첫 번째 삼진을 만듭니다.
지난 첫 승 거둔 날 비도 좀 오고 했지만 정말로 좋은 피칭 보여줬어요. 예. 자,
1&2에서 타구를 좌측으로 띄웠습니다만 좌익수 우동균 내려와서 여유있게 잡을 수 있는 타구입니다.
이제 자, 이 선수도 현재 캔자 싱글 A죠. 예.
네.
캔자시티는 또 뭐냐? 역시 이제 돈이 많은 구단은 아니기 때문에 다른 구단과 좀 다른 각도에서 스카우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죠. 예.
뭐 포텐셜을 보고 스카우트해서 또 나름대로 자기들 양성 방법을 지금 만들고.
네. 낮게 깔았는데 3루 쪽이었어요. 김승훈 잘 잡고 약간은 높았지만 연결될 수 있는 공입니다. 박희연 8번 타자입니다.
예.
자, 높은 공까지 볼넷입니다. 이렇게 되면 2회 초 이어 3회 초 공격도 선두 타자 볼넷으로 나가고 있는 질롱 코리아입니다.
최준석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좀 하모니 이런 것들도 중요하거든요. 이제 최준석 선수가 왔다는 것은 상당한 도움이 될 겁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월요일 날도 쉬어야 되는데 최준석이 나가서 연습해 다 같이 연습했다 그러니까.
예.
예.
긍정적인 어떤 효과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예.
자, 힘껏 건드렸는데 빠져나갔습니다.
아예요. 예.
중전 안타가 됐어요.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자, 2루까지 2루 2루 2루.
빨리 가야 돼요.
그러나 시작이 늦었습니다.
저런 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베이스 러닝이 저런 게 지금 실전 경험이 부족한 거예요.
네. 예.
예.
자, 1사 1루고 이제 노학준 선수입니다.
예. 많이 좋아졌네요.
네.
예.
자, 배트가 끌려 나왔어요. 2루까지 도전은 성공입니다. 자, 아웃카운트 한 개와 조한결이 2루까지 갔고요.
땅볼이 됐어요. 2루수가 공 앞에서 잡고 1루까지 송구. 자, 득점권까지 주자가 나아갔지만 잔루로 남게 된 질롱 코리아의 세 번째 공격이었습니다.
존 디블 감독하고 얘기를 먼저 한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같이 뛰겠다. 그랬으니까.
자, 잘 맞은 타구인데요. 그러나 좌익수 우동균 앞으로 전진!
아!
아하! 볼을 떨어뜨렸습니다.
야,
자, 멀리 가진 못하는 루크 휴즈인데, 자, 우동균 선수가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다가 지금은 공이 갑자기 좀 가라앉은 느낌도 들고요.
그렇죠. 지금 바람이 지금 상당히 좀 강한 편이니까.
예. 자, 제이크 로만스키 5번 타자로 이어집니다. 풀카운트 피치 좌측에 떨어지는 안타.
네. 네, 흐름이, 그렇죠.
결국은 연속 안타가 되고 맙니다.
그 플라이볼 하나 못 잡은 게 상당한 부담으로 간다. 예.
네. 2사 1루와 1루에서 게리슨 슈와츠
아,
오른쪽입니다. 자, 권광민 앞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어요.
예.
2루 주자가 홈플레이트까지 바라봅니다. 들어왔어요. 동점.
네.
결국은 그 아쉬움이 첫 실점으로 연결되는 4회 말입니다. 1대1 동점이 됐습니다.
잡을 수 있는 타구 하나 못 잡은 게 결국 실점으로 연결됐다.
네. 네.
장진용의 이제 투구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이 호주 선수 눈에 계속 익어가고 있고. 예.
그렇죠. 첫 타석은 삼진으로 처리했던 장진용인데요. 두 번째 타석 2사 1와 1루 상황입니다. 느린 공의 헛스윙 삼진입니다.
예.
스스로 결국 실점을 최소화하고 있는 장진용입니다.
아, 교민들이 참 김병현 선수 많이 찾더군요. 예. 어허, 예.
몸쪽으로 결국은 출루를 하고 있는 우동균 선수입니다.
정말 자기 스윙을 좀 양껏 해야 됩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좁게 잡고.
네.
예.
아하, 좌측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됐네요. 페어입니다. 예.
페어볼.
자, 홈까지.
우동균이 빠르게 달리고 있습니다.
아하.
자, 여기서 지금 손을 들어버렸는데, 예, 5회 초 선두타자 출루 이후에 또 하나의 기회를 잡고 있는 질롱 코리아입니다.
공이 밖으로 나갔나요? 예. 예. 3볼 1 스트라이크 저렇게 자기 스윙을 다 해야죠. 툭 갖다 대면 안 되는데 그게 좋았고.
그렇네요. 예. 자, 지난 이닝 첫 실점으로 동점이 됐지만 이번 이닝 다시 그 동점 원점을 깰 수 있는 기회입니다. 3구 타격 박희연 키를 넘어 적시타.
그렇죠. 예. 예.
아쉬움을 달래는 우동균의 점수입니다.
네.
자, 이렇게 결국 이번 이닝 한성구까지 홈으로 2점을 추가하는 질롱 코리아 3대1로 앞서갑니다.
자, 이 점수.
자, 박희연 선수 이런 발전을 좀 했다라는 게 좀 눈에 띄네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네, 투볼에서 지금 쳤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공략법이 괜찮았다.
예.
그러니까 상대 투수가 제구력이 좋지 않을 때는 결국은 핀치에 몰아넣어 놓고 그다음에 스트라이크 잡으러 올 때 쳐야 되는데 그걸 잘 노렸어요.
그렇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2안타를 기록한 멜버른의 4번 타자입니다.
네, 만만찮은 타자기 때문에 예.
네. 오유.
저거예요.
아하, 몸쪽 몸에 맞고 말았습니다.
예. 이게 갑작스럽게 지금 이재곤이 못 맞는 공이나 제구 안 될 때가 있거든요.
네. 아하.
지금 2점 리드 상황에서 또 솔로 홈런이면 몰라도 타석에서 지금 많이 떨어지는데 공이 또 빠졌어요.
예. 그러게요. 예. 몸쪽으로 많이 붙으면서 뭔가 좀 불안한 불씨가 좀 남겨집니다. 자, 결국 허건엽 선수가 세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올라온 질롱 코리아입니다. 허건엽 선수는 이제 오늘 질롱 코리아 유니폼을 입고 첫 경기를 던지는 셈이 될 텐데, 자, 포철공고와 SK 와이번스 그리고 상무 출신이고요.
네.
2012년에 이제 2차 4라운드로 SK 유니폼을 입었던 허건엽 선수입니다.
네.
자, 좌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아, 예. 네.
자, 결국은 그 불안한 불씨가 득점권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네.
무사 2루와 1루입니다.
아, 좋았어요.
낮은 공에 배트가 돌았어요.
자, 아웃이죠. 네.
이렇게 삼진 처리.
네.
1루엔 주자가 있었습니다.
실투만 아니면 좋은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데.
예. 4구 타격.
그렇죠. 예, 스윙이 거칠어요.
자, 높게 치솟았어요.
자, 금광민이 잡아야지.
내야 바깥쪽이에요.
아, 이루수, 네.
바깥쪽. 조한결이 잡았어요. 투아웃입니다.
제가 하도 뜬공 처리를 잘못하는 걸 많이 보고 와서 그런지, 아우, 하나하나 잡을 때 좀 아찔아찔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장진용이 참 오늘 경기 쾌투 그야말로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고, 자, 이재곤에 이어 허건엽. 4구 타격 땅볼이 됐어요.
아, 됐습니다.
투수 앞으로 옵니다.
아, 예.
허건엽이 1루까지 전달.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카운트 창단 두 번째 승리, 올 시즌의 두 번째 승리 장진용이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3대1 2점 차 승리입니다.